자, 다음 등비수열. 등비수열의 일반항 AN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항 구하는 공식 정도는 외운 상태에서 영상을 보던가 말던가 해야 되겠죠. 예, 일반항 공식도 안 외웠는데 영상을 보고 있다? 이거는 이 문제를 모르는 게 아니라 그냥 공부를 안 한 거다. 이거밖에 안 되는 거죠. 자, 공식을 외웠는데도 어떻게 푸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지금 보고 계셔야 된다는 거고요. A는 첫째 항. 첫 번째 적혀있는 숫자가 첫째 항이잖아요. 그래서 A에다가는 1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R은 공비, 얼마씩 곱해지고 있느냐라는 건데 5씩 곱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시면서 R에다가 5를 넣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뭐 1을 곱하는 거는 의미가 없으니까 5의 n-1 거듭제곱 이렇게 일반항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2번입니다. 자, 등비수열. 당연히 공식 적으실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문제에서 첫째 항이 2다라고 공비가 마이너스 6분의 1이다라고 다 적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자, 이때 조심하실 거는 마이너스 6분의 1에다가 괄호를 치고 n-1 거듭제곱을 하셔야 된다는 거. 자, 2분의 1의 세제곱은 8분의 1이 아닙니다. 2분의 1이죠. 2분의 1의 세제곱이 8분의 1이 되려면 반드시 괄호가 있어야 되죠. 자, 괄호에 있고 없고의 차이를 확인을 하시면서 반드시 괄호를 쳐 주셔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